<laughs> 뭐 하다가 이제 왔냐고요? 아니, 뭐 하다가 이제 왔냐고요? 연결을 잘 해보고 싶은데 너무 어렵더라고요. 이런 플랫폼을 사용하는 것도 참 힘든 일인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이 시간에 왜 이러고 있나요? 아, <laughs> 근데 페이스북으로 갈게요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또 안 할 수는 없어서 말에 책임을 지고자 다시 심기일전 해보겠습니다. 네, 어느 분도 안 들어오시면 그냥 이 방송은 펑 할게요. 내가 왜 이랬지? 어제도 잠을 많이 못 자고 지금 새벽 두 시가 다 돼가는데 라이브를 왜 켰을까요, 제가? 왜 그랬지? 내가 왜 그랬지? 아, 오늘 제가 거기 갔다 왔어요. 촬영을 그 성형외과에 가서 하고 왔어요. 우리나라에서 진짜 탑 연예인들이 요즘 가장 많이 찾는 병원 중에 한 곳인 강남의 아주 유명한 병원에 가서 요즘 시술, 수술 말고 너무 티나는 건 싫으니까 수술 말고 시술에 대한 트렌드도 좀 알아보고, 그리고 좀 추천받아 볼 만한 그런 뭐 이런 시술들은 없는지 알려드리는 그런 방송을 찍어 찍고 왔는데 메이크업이 오늘 좀 잘 된 것 같아서 <laughs> 열었다가 아니 아무도 안 들어오시네요 진짜로. 치, 알았어요. 나 혼자 하고 가지 뭐. 이게 새 색상이 나왔어요. 원래 그린 사셨던 분들 계시죠? 그린 사셨던 분들이 요거, 요거의 그린이었는데 그린, 바이올렛도 있었죠? 근데 이 네이비가 나왔어, 네이비. 오늘 제 의상에도 잘 어울리지 않나요? 자, 얘는 이렇게 손가락 길이로 생긴 상단에 적외선 센서가 있는 소독기입니다. 한번 켜볼까요? 버튼을 위로 올리면 자동 분사 모드 소독이 되는 코로나 바이러스, 인체 코로나 바이러스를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사멸시킨다는 인증을 받은 미국 에프디에이에 등록이 돼 있는 브이케이 바이러스 소독기예요. 너무 예쁘게 생겼죠? 색상은 그레이, 퍼플, 그리고 blue, navy, navy, 그리고 그린까지 이렇게 네 가지 색상이 있고, 가격은 소독기 하나, 이 소독액 하나, 요렇게가 원래 사만 구천 원인데 하나 더해서 소독기 두 개까지 받아보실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제 방송 게시글에 있는 주소를 클릭해 주시면 돼요. 자, 이 제품이 얼마나 뛰어난 제품인지만 한번 짚어드리고, 그리고 저는 빨리 사라지도록 할게요. 꿈나라 가고 싶어서요. 자, 이렇게 제가 제주도 여행 갈 때 비행기 안에도 갖고 가서 소독하는 거 보셨죠? 언제 어디서나 내 몸을 깨끗하게 각종 균, 박테리아, 바이러스로, 바이러스로부터 안전하게 지킬 수 있는 그런 소독기인데요. 이렇게 제일 위 단추로 올려놓으면 여기가 센서가 있거든요. 이 센서가 센서 근처에 가면 소독을 시켜줍니다. 이렇게 아주 좋죠. 그래서 핸드폰도 뭐 이런 이어폰도 케이스도 이렇게 가면은 갖다 대면은 소독이 되기 때문에, 그리고 금방 그 증발이, 이 물기는 증발이 되거든요. 그래서 에탄올 소독제가 피부를 많이 건조하게 하고 좀 독하기 때문에 자주자주 매일매일 수시로 사용하기에 인체 유해성 테스트, 비자극 테스트를 거친 제품이어서 아이부터 어른까지 어르신까지 누구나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장점이 있는, 그런데다가 인테리어로도 이렇게, 이렇게 뛰어난 디자인을 갖고 있는 알루미늄 바디거든요. 바디조차도 굉장히 세련됐죠. 무광 스틸 느낌의 알루미늄 바디. 차에 이렇게 놓고 소독하시기도 좋고, 사무실이든 영업장이든 뭐 카페든 병원이든 관공서든 사람 많이 찾는 곳 앞에 이렇게 현관에 입구에 두시면 누가 봐도 오, 굉장히 세련됐다, 음, 향도 좋다 하고 느끼실 수 있는, 꺼놨군요. 여기 이렇게. 아, 밑에 버튼으로 하면 연속 분사가 돼요. 이렇게 차 구석구석 갖고 다니면서 소독할 수 있고, 뭐 가방 안 내부 같은 것들도 소독을 할 수 있는데, 너무 오래 켜두는 게 고장날까봐 걱정되시는 분들은 이렇게. 이게 좀 재밌지 않아요? 마술 같지 않아요? 마술 같죠? 네, 그래서 좋은, 그러니까 디자인이 뛰어난데 더 중요한 건 성능이잖아요. 정말로 코로나 바이러스 소독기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코로나 바이러스? 우리를 요즘 이렇게 괴롭히는 그 코로나? 맞습니다. 제가 인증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거는 시험 성적서를 보시면 돼요. 짠! 시험 성적서. 공인기관에서 코로나 바이러스 살독 시험 결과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살독 인증을 받았고요. 대한민국 보건복지부에서 신기술 인증을 유일하게 받은 소독액입니다. 미국 에프디에이에 등록이 된 소독액, 그리고 이 소독기 세트인데요. 보건 신기술로 왜 인증을 받았냐? 자연 유래 성분, 천연의 성분, 산호 칼슘에서 추출한 성분으로 바이러스를 사멸시킨다. 그리고 특히나 우리를 그렇게 괴롭히는 코로나 바이러스를 사멸시킨다. 그 기술이 너무 뛰어난데 인체에는 그럼 너무 독한 거 아니야? 그런 걱정을 하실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 박테리아 살균 시험 결과 보이시죠? 박테리아와 균들을 다 제거를 하고 바이러스도 제거를 한다는 뜻이에요. 그런데 피부 자극은요? 피부 자극 시험 결과 비자극성 인증을 받았죠. 너무 놀라운 제품입니다. 그렇지 않나요? 그리고 각종 너무 독한 성분 들어있지 않을까 염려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각종 중금속, 농약, 환경 위해 물질에 대해서도 자유롭다. 아무것도 들어있지 않다. 오로지 산호칼슘 추출액과 그리고 편백 오일, 유칼립투스 오일 이렇게 들어있어요. 요거 용량이 어, 삼백 밀리리터거든요. 사용은요, 이렇게 충전을 해서 쓰시는 거고, 이렇게 열면 이 소독액이 한 병 가득 넣었을 때 백오십 밀리리터 들어갑니다. 백오십 밀리리터. 그리고 그냥 요렇게만 충전 한 번 풀 충전 네 시간 하시면 되는데, 그렇게 해두시면 저는 한 두 시간 했던 것 같아요. 그러면 두세 시간 해놓으면 이거를 그냥 잊어버릴 때까지 계속 쓸 수 있어요. 그 꽂아두고 있, 차량 내부에서는 이렇게 충전선을 꽂아두고 사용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래도 작동이 잘 되더라고요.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충전선을 C타입을 이렇게 꽂고 이렇게 잘 되죠. 연속 분사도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은 계속 분사가 되죠. 보이시죠? 음. 그래서 가방이든 뭐 외부 물질, 뭐 외부에서 들어왔든 옷이든 점퍼 같은 데도 약간 찝찝하잖아요. 그럴 때 소독을 쫙 해놓고 쓰시면 되고, 영업장, 뭐 사무실, 아이들 들어, 드나드는 현관 앞 그런 데에다가 딱 이렇게 두시면 사람들이 들어오면서 나가면서, 우리가 손을 삼십 초 이상 꼼꼼하게 문질러서 씻어야지만 손에 있는 균이 없어진다고 하는데, 얘는 이렇게 앞뒤로 한 번씩만 칙칙칙칙 칙칙칙칙 해주면 바이러스가 사멸된다고 하니까 얼마나 좋아요. 그쵸? 가격은 소독기 하나와 소독액 두 개 세트, 방송 기간 중 오늘, 내일, 모레까지는 소독기 하나 더, 이렇게 소독기 세 개 받아보시는 세트가 오만 팔천 원이고요. 오만 팔천 원, 정상가 칠만 구천 원이에요. 그런데 요거 조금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소독기 하나와 소독액 하나 세트, 그리고 방송 기간 중에는 소독기 하나 더 추가해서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소독기 하나에 소독액 두 개 받아보실 수 있는 가격 사만 구천 원입니다. 오만 원 안팎의 선물을 구매하고자 하시는 분들께 더없이 좋은 코로나 시대의 필수품이니까요. 여러분 지나가지 마시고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은 요 아래 링크 오셔서 자세히 한번 살펴보시고 구매도 하시고 주변 분들에게 선물하시는 것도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미 구매, 저번 달에 방송했을 때 구매하신 분들의 생생한 사진 후기, 동영상 후기도 네이버 스토어에 있거든요. 많이 오셔서 스토어 찜도 해주시고 구매도 해주시고 혜택도 다 받아가세요. 이거 한 병 만 삼천 원이에요. 배송비 안 받겠습니다. 주문해주시는 분들께 당일 오후 한 시까지 저희가 빠르게 체크해서 발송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루라도 빨리 없으신 분들은 구매하셔서 코로나의 위협으로부터 나를, 우리 가족을, 내 고객들을 지켜주세요. 자, 그럼 이만 저는 자러 갈게요. 안녕. 감사합니다. 스토어에서 또 만나요.